탱글탱글 신선한 훈훈수산 손질 가리비 관자. 집에서 초간단 고급 요리를 즐겨보세요. 훈훈수산 손질 가리비 관자는 신선함이 살아있어 손질 없이 바로 요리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간편해요. 버터구이, 파스타, 샐러드 등 여러 요리에 활용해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훈훈수산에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가리비 관자, 손질되어 간편한 요리, 다양한 요리 활용 가능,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 이런 특징 덕분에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세요. N, N, 리뷰 소개, N 배송도 빠르고 신선하게 잘 도착했어요. 관자 크기도 큼직하고 양도 넉넉해서 좋네요. 볶음 요리에 넣어 먹었는데 쫄깃하고 맛있었어요. 다음에도 또 주문할 의향 있습니다. N 가성비 최고. 캠핑용으로 구입했는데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손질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맛도 정말 신선하고 쫄깃해요. 숯불에 구워 먹으니 정말 꿀맛. 다음 캠핑 때도 꼭 다시 구매할 것 같아요. 덕분에 즐거운 캠핑이었습니다.